노래를 하려고 딱 섰는데 갑자기 머리가 하얘진 거야. 망했구나. 무대 끝나고 울었던 기억이. 안녕하세요. 저는 한예진에 다니고 있는 실용음악계열 보컬 전공 강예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예진 재학 중인 실용음악계열 미디작편곡 전공 박승준이라고 합니다.
나는 그게 있는 것 같아. 고음을 잘하면 노래를 잘할 것이다. 약간 고음을 잘해야 노래를 잘한다. 약간 이런 선입견이 있는 것 같아. 음악적인 색깔? 색깔이 있는 게 노래를 잘하는 거지. 고음, 무조건 고음 잘한다고 노래를 잘한다? 이거는?
내가 미디 시작하기 전에 나도 생각한 건데 나는 그냥 악기하고 머릿속에 멜로디만 떠오르면 바로 작곡이 되는 줄 알았거든. 약간 그런 좀 쉽게 생각하는.
음,
보통 노래 이렇게 올라오면은 가수 이름하고 작곡 작사가만 보통 뜨거든.
음, 그치?
근데 편곡가가 또 따로 있단 말이야. 그게 아무래도 작곡 작사에 밀려서 소개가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부분이 몰라.
나는 그럴 때가 있거든? 약간 노래 연습을 할 때나 나한테 반할 때가 가끔 있어. 어떤 노래를 부르는데 특정한 구간을 부르는데 어, 너무 멋있게 들리는 거야. 소름 끼쳐 내 목소리에 막 반해가지고. 딱 그때 약간 <laughs> 아, 내가 보컬이었지. 약간 이 생각도 들고 유튜브 커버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면 아, 이거 내가 하면 더 대박 나겠는데? 약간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약간 자부심을 느끼는 것 같아. 진짜 연습 때는 긴장 하나도 안 하고 잘하는데 내가 한번 무대에 서서 엄청 열심히 공들이고 준비한 곡을 노래를 하려고 딱 섰는데 부르다가 갑자기 머리가 하얘진 거야. 망했구나. 망했구나. 딱 이 생각을 하는데 이게 입은 계속 말하고 있었다? 이상한 가사를 내뱉고 있었던 거지.
음.
대처를 한 것 같긴 한데 뭔가 내 입장에서는 너무 만족스럽지 못하고 무대 끝나고 울었던 기억이.
나는 미디이긴 한데 위클리 하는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음,
어쨌든 매주 무대 서게 하잖아. 가수나 래퍼 되려는 애들은 무대 많이 서야지.
그지?
그것만큼 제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 나도 강제로 몇 번 섰잖아, 그 위클리를.
맞아.
어쩌다 보니까 내 차례가 돼가지고. 근데 확실히 무대 안 서는 나도 몇 번 서니까 긴장이 좀 날아가더라고. 그러면 이제 가수나 래퍼 준비하는 애들한테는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나는 효도합시다라고 얘기하고 싶어. 약간 음악이 자율성 때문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렇, 그래서 열심히 안 하는 애들 좀 많이 봤거든. 거의 대부분이 스무 살이어서 아직은 그런 거를 못 느낄 수도 있지만.
그럼 오빠는 수업을 열심히 안 듣는 학생 얘기를 했으니까 나는 수업을 만약에 열심히 이제 듣는 학생한테 하는 조언으로 하자면 기죽지 말자. 일단은 일 학년이면 당연히 모든 게 처음이고 낯설고 하니까 처음부터 기가 죽고 고학년 선배, 언니, 오빠들이랑은 비교가 안 돼, 솔직히 말해서. 많이 배워왔고 내공도 그만큼 많이 쌓아왔을 거고. 근데 그거 보고 아, 나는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